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창세기 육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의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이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그 시대의 의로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노아의 시대는 장차 올 종말에 대한 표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아가 있던, 살고 있던 그 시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부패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마저도 사람의 딸들에게 현혹되어 그들의 감각적이고 현실의 눈에 보이는 것들에 그들의 마음을 온통 빼앗겨 버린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그 은혜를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하여져도 듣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을 해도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노아의 시대, 노아의 가족들 외에 모든 사람들은 그랬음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인 것뿐만 아니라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의인, 그는 완전한 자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절대적인 의인, 절대적인 완전한 자, 온전한 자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대의 완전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 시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노아는 의인, 은혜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아들였다는 것은 내가 죄인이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노아는 의인이요, 그는 온전한 자, 완전한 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가 의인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인가? 네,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요, 자신의 죄성, 자신의 연약함을 알면 알수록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그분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의인이 의롭다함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의롭다고 칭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가 바로 노아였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반절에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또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을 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람은 그 수준에 맞게 끼리끼리 모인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노아의 시대의 비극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인들과 함께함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믿는 사람들이 선교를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교제를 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하나님과 사람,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선교를 위한 것이나 복음을 위한 것이나 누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쾌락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욕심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세상적인 방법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이라면요, 그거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의 길을 걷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세상, 바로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그 모든 것이 필요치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의 여인들의 아름다움에 마음이 도취되어서 그리고 그들을 얻고자, 그들과 함께 즐기고자, 그들과 함께 쾌락을 나누고자 그것이 목적이 되어진 시대, 그것이 바로 노아의 시대요. 그 노아의 시대가 바로 타락한 습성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피, 네피림이라는 말의 원어의 뜻은요, 무엇이냐면요, 떨어진 사람, 타락한 사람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 절 후반절에 보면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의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들, 그리고 사람의 딸들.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며 사람의 딸들은 누구인가? 전통적인 해석에 따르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네, 셋의 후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후손들이 가인의 후손들과 섞여 살고 그리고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 버려 그들이 진짜 거룩한 온전한 뜻, 복음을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했다면 그들의 목적은요, 이들을 하나님께 이끌어가는 것이 목적이 되었죠. 그런데 그들을 쫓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는 쾌락, 그들이 주는 세상의 문화에 마음들을 다 빼앗겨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용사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그들은 이 용사다라는 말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쉽게 우리로 얘기하면 깡패, 뭐 그런 사람들이에요. 원래 뜻은 폭군, 그런 뜻입니다. 우리 의미로 보면 네, 깡패나 조폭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명한 사람들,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번역이요, 고대의 유명한 사람들, 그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근데 무엇으로 유명한 사람들? 네, 악명으로 유명한 사람들, 악명 높은 사람들이에요. 결국 이들의 모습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영적으로든 윤리적으로든 그들에게, 우리에게 도움이 될 만한 존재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우리가 그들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쫓아가야 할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야 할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영이 그들과 영원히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해요. 왜요? 하나님은 죄인들과 함께 계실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왜 그들과 함께하지 않느냐면 그들이 육신이 됨이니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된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생명이 된 존재들이 우리가 지금 무엇을 쫓아가고 있냐면요, 육신의 일들에 우리의 마음들을 다 빼앗겨 그걸 쫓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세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되어지고 있다. 부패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과 하나님의 백성들, 이들과 함께 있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날수가 백이십 년이라고 얘기합니다. 백이십 년은요, 노아에게 허락된 시간, 방주를 짓는 시간, 종말이 다가올 그 종말에 유해한 시간이 백이십 년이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시간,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우리에게 베풀어진 마지막 찬스, 그것이 백이십 년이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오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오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초청하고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의 시대는 그 말을 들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많고 많은 시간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백이십 년의 시간을 유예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자리에서 돌이키라고. 그것이 내게 지금으로부터 백이십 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올해가 백이십 년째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돌아오라고 줄 수 있는 시간들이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내가 지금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은요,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이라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들은 무엇인가? 자신의 처지를 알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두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